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비기너라던가 어 이제 본격적으로 영어를 하기는 했었지만 어 본격적으로 학습식으로 이제 전환하기 위한 어떤, 어떤 단계로서 이제 영어를 시작하려고 하는 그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요런 아이들은 저는 중소형 학원을 추천하면서 반드시 그 학원의 커리큘럼을 꼭, 꼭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한 삼 학년, 어, 이르면 이 학년 파닉스부터 이제 저희는 시작하기 때문에 어, 파닉스부터 저희 학원 중학교까지 올라가 있는 친구들의 대부분은 어, 정말 대부분이 아니라 거의 백 퍼센트거든요. 사실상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친구들보다도 독해력이 좋다고 나와요. 저희 자체의 시험으로 봤을 때에는. 그러다 보니까 이 어린 시기에 부담 없이, 그렇다고 그 아이들이 정말 엄청난 선행학습자냐 아니거든요. 저희는 그냥 그 아이들이 할 수 있는 만큼의 양만 주었고, 간혹 가다가 어머님들께서 이렇게 숙제가 안 하는데 아이가 제대로 따라가고 있는 거 맞나요? 이렇게 물어보실 정도로 아이가 정말 즐기면서 다녀요. 그 아이들은 정말 딱 하나 다른 차이점이라고 하면 꾸준함이에요. 저희 학원 처음 시작했던 스타트 아이들도 되게 많았죠? 근데 이제 보통 학원을 이 년마다 한 번씩 옮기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도 그것까지는 어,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을 위해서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쭉 밀고 가셨을 때 저희 학원처럼 어, 저희는 어쨌든 입시학원이기 때문에 저희가 목표로 했던 그 지점까지는 꼭 만들어드리겠다라고 해서 정말 이 년 다녔던 친구들은 지금 어느 정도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으나 저희 학원에서 파닉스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예비중등 들어가는 친구들은 대부분은 저희 학원에 있는 이제 뒤늦게 들어왔던 중학교 때 들어왔던 고이, 고삼 학습자보다도 어, 단어는 당연히 모르겠죠? 하지만 독해 실력 자체, 추론 능력 자체가 굉장히 달랐다. 해석하는 그 어떤 힘, 생각하는 힘 자체, 그것 자체가 굉장히 출발선이 달랐다. 저는 그걸 보면서 제, 제가, 제가 되게 제 학원 시스템에 대해서 뿌듯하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저는 반드시 한 학원에 어떤 믿음이 생기셨다라고 하면 어, 이 년 정도는 유지 한번 해보시고 그 이후에 학원을 바꾸는 것 정도는 나쁘지 않지만 그 학원의 커리큘럼 그대로 따라갔을 때 마지막 종착지에 목표 시-, 점수 혹시 혹 아니면 어, 그 커리큘럼 종착지에 우리 아이가 달성할 수 있는 그 성취도는 무엇인지 그것을 저는 꼭 가지고 있는 학원, 그리고 그 커리큘럼대로 아이가 가고 있는지 아닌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 줄 수 있는, 트래킹해 줄 수 있는 그런 학원의 시스템, 혹은 어, 선생님의 관리, 혹은 어머님께서 그렇게 보실 수 있도록 알려주시는 그 어떤 상호 시스템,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과외보다는 처음 시작했을 때 어떤 목표가 뚜렷하게 있는 것이 앞에서 아이들을 끌어당길 수 있는 어떤 좋은, 어, 채찍이자 골이 되기 때문에 그런 골을 분명히 하는 학원, 그리고 그, 그 골에 대해서 우리 아이가 잘 따라가고 있는지 트래킹이 가능한 학원, 저는 그런 것들은 대형 학원 특성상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어, 반드시 중소형 학원 안에서도 그 목표로 하고 있는 커리큘럼을 정확하게 확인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기준 말씀드릴게요. 우리 아이가 달성하고 싶어 하는 그 성취도가 어떤 것인지 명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어, 우리 아이는 뭐 굳이 입시 영어는 아니어도 시험 영어는 아니어도 어, 그냥 외국에 나가서 영어 할 수 있는 정도의 speaking과 writing은 했으면 좋겠어요 라던가, 어, 아무래도 초등학교 때는 아직 어리니까 입시 영어 하기 전에 저는 다양한 어, 노출, 원어민 선생님에 대한 어떤 listening이나 writing을 좀 중점적으로 배우고 싶어요. 어차피 초등학교 고학년 올라가게 되면 입시 영어 해야 하니깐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때문에 어린아이는 사실 잘 몰라요. 그냥 공부 엄마가 시켜주, 시키면 그냥 그거 따라가는 성향이 딱 초등학교 때까지 그렇거든요. 어차피 중학교 되면 다 입시 영어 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머님께서 어, 한 이 학, 이 년, 삼 년 정도 학원을 보내면서 우리 아이가 좀 달성했으면 하는 영역이 어떤 것인지를 분명히 하셔야 그 학원에서 제공하는 어떤 서비스라던가 뭐 커리큘럼, 그 시스템을 따라가면서도 달성하게 되는 그, 어, 결과물, 아웃풋이 분명해지거든요. 전 그래서 반드시 들어가시기 전에 어, 내 아이가 달성했으면 하는 영역을 어머님께서 분명하게 구체적으로 먼저 설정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많이 들었던 어머님들의 음, 궁금증 중 하나인데요. 어, 저는 아이가 어렸을 때는 좀 speaking이나 writing에 좀 노출을 해주고 싶어서 원어민 학원을 보냈다. 근데 우리 아이가 이게 speaking과 writing이 느는 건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말, 많이 질문해 주세요. 보통 초등에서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이가 어떤 식으로 피드백을 받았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어머님께서 보여주시는 걸 확인했더니 사실 초등학교 이 학년 아이가 써봤자 얼마나 논리 정연하게 글을 쓸 수 있겠어요. 뭐 intro, body, conclusion 이걸 얼마나 아이가 잘 갖춰서 쓸 수 있겠어요. 그 argument를 쓸 수 있다라는 건 한국어의 능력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피드백을 봤더니 아이가 이제 다이어리 같은 것들을 쓰고 선생님께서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영어 선생님들께서 이제 체크해 준 거 봤더니 대문자 스펠링, 구두점 제대로 찍어야 되는 것, 이 정도, 그리고 자연스러운 어휘 표현을 써주는 정도지 정말로 내 아이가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게끔 어떤 뭐 intro section, body section 이렇게 시작해야 되고 어떤 vocabulary라던가 어, 자연스러운 expression을 이렇게도 한번 써봐, 이런 식으로까지 고차원적으로 제공해 주시는 피드백은 그 어린 나이에서 제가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어 근데 만약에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이어도 대치동에서 정말 나름의 시험을 보고 들어간 그런 speaking이나 writing의 학원은 피드백 자체가 질이 다르다라는 거. 그러니까 speaking 전문 학원, writing 전문 학원 이런 학원이랑 저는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인 원어민 선생님들이 매번 해주시는 그런 피드백이 가 있는 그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원어민 학원을 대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보면서 어머님 이런 거 하실 바에는 차라리 speaking이나 writing에서의 가장 중요한 것들은 일 대일 피드백이다. 내 아이가 이렇게 퍼포먼스가 이 정도 나오는데 이 퍼포먼스 아웃풋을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를 알려주시는 피드백이 제일 중요하다. 차라리 그러한 피드백을 높이기 위해서는 일 대일 과외를 추천드린다. 요즘에는 일 대일 화상 영어 speaking도 되게 피드백 잘 제공해 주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writing도 마찬가지로 줌 수업으로 진행을 해도 충분히 아이가 피드백 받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무리 없거든요. writing이나 피드백, 어, writing이나 speaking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오히려 이제 수업보다는 이런 두 가지 영역은 수업보다는 물론 이제 writing을 어떻게 쓰면서 갖추어져야 되는지는 배워야 하겠지만 결국에 아이들이 퍼포먼스를 내는 것들을 가지고 선생님들께서 얼마니, 얼마나 많이, 얼마나 꼼꼼하게 그리고 좋은 질을 갖고 피드백을 해주시느냐, 그리고 그것을 계속해서 추적해 주시면서 다음 글쓰기에 또는 다음 말하기에 이 아이가 이거를 쓸 수 있도록 그 환경을 제공해 주시느냐, 이렇게 일 대일 맞춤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 영역이기 때문에 writing과 speaking을 위해서 혹시라도 원어민 수업에 한번 어, 참여해 볼까? 어, 이거는 다른 방법이 좀 더 나을 수 있다. 여러 가지 다른 리딩이라던가 리스닝이라던가 vocabulary가 어느 정도 쌓여있는 상태에서 아이가 퍼포먼스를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그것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위한 피드백으로서 일 대일 피드백 티칭이 가장 <clears throat> 적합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첨언 드립니다. 하지만 만약에 어, writing이나 speaking 말고 우리 아이가 조금 자연스럽게 그냥 회화 정도, 어, 그 정도 수준의 speaking, 그리고 그 정도 일상생활을 들을 수 있는 정도의 리스닝을 아, 저희 아이가 조금 키우, 키우고 싶다. 그런 두 가지 리스닝과 speaking이 자연스러운 정도, 정말 뭐 정석적으로 intro body 그런 스피치 형식의 말을 논리정연하게는 못하더라고 해도 자연스러운 일상 대화는 좀 가능하게 해주고 싶다. 이럴 때는 저는 대형 학원 원어민 선생님이 계시는 그런 학원에 있는 어떤 환경 자체의 노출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 어떤 아웃풋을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경험으로서 노출로서 우리 아이가 잘 나올 수도 있지만 잘 안 나올 수도 있다. 그래도 남는 게 분명히 있을 거다. 어, 그런 식으로 보내주시는 어, 리스닝 그리고 speaking을 위한 환경 제공으로서의 원어민 수업, 저는 그런 부분들은 어, 원어민 대형학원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때에도 우리 아이가 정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학습자인지 아니면 그냥 가만히 어, 멍 때리고 다른 생각하다가 시간을 때우고 오는 건 아닌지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저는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선생님과 항상 상담해 보시면서 잘 따라가고 있나요? 뭐 그 정도만 확인하시는 것도 충분히 어, 믿고 맡기실 수 있는 기준이 되지 않을까.
그 관심이 너무 그 어린 나이에 학습자한테 있어서 하- 선생님의 그 어떤 일대일 관심이 되게 중요한 시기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선생님과의 전혀 인터랙션이 없는 그런 환경은 오히려 그렇게 좋다, 좋은 교육 환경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어머님께서 한번은 좀 따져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